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바이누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5월 21일 오전 한 11시 45분 지나가고 있고요. 시바이누 현재 0.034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겠지만 지금 이때 올라와준 거에 비해서 4월달에 그렇게 큰 하방을 찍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매물대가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다 맞물려 있는 거예요. 사실상 지금 패턴 자체가 지금 계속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 내려와주고 있죠. 찍었다가 내려왔다가 찍었다가 내려왔다가. 하지만 지금 좀 괜찮은 건 처음으로 캔들이 2이평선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충분히 지금 상방이 가능한 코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사실상 이렇게 올라온 이상 지금보다는 지금 가격대보다는 애초에 패턴이 있기 때문에 상방을 찍을 것으로는 보입니다. 뭐, 근데 앞서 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매물대랑 상당 저항선이 강하기 때문에 목표가는 0.04원 정도로만 찍으시고, 단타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단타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사실상, 지금, 알트들이 다, 알트들이 다 똑같, 똑같습니다. 예, 4월달에 은봉시킨 거에 대한 되돌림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상, 뭐, 6월달이나, 뭐, 9월달, 10월달, 분명 바라보셔도 좋겠지만, 시바이노 같은 밈코인은, 지금으로서는 차트만 봤을 땐, 단타로 가져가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께서 암호화폐에 투자하신다는 건 어찌 됐든 간에 수익에 항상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주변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상승하는 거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대부분 아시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4년 만에 돌아온 반감기 그리고 최근 미국에서도 그렇고 홍콩에서도 그렇고 ETF 승인도 나는 등의 호재가 많이 겹쳤었죠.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직까지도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네. 각종 전문가분들 이제 1억 5천만 원 선, 2억 선 돌파한다고 예측은 했지만 금리나 이번에 밀렸죠. 그리고 중동에서 전쟁 났죠. 악재들도 겹치면서 횡보하는 장 아직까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앞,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암호화폐 하는 이유가 곧 긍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인데 지금 상황에서 매일같이 비트코인 오르기만 기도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상승할 때 하락할 때 모두 똑똑하게 수익 내실 수 있어야 해요. 물론 혼자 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는 한 회사의 자본이 담겨있는 장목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어느정도 상황을 보죠. 코인으로 따지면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는 무엇보다도 캔들 보셔야 됩니다. 차트 보셔야 돼요. 차트. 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으로 돈도 많이 만져봤고, 트레이더 분들 차트 교육도 많이 나갑니다. 그런 저도 하루에 차트 공부, 아직까지도 3, 4시간씩, 5시간씩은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패밀리 분들 수익률 이런 식으로 챙겨줄 수 있는 거고요. 패밀리 분들 중에 70대 어르신분들도 매일같이 연락하면서 을 지내니까, 이제는 차트 웬만한 트레이더만큼 보십니다. 뭐, 이분께서 물론 제가 드리는 신호도 잘 따라오시지만, 혼자 매매하실 때 가장 잘하시는 부분이, 저희 모토 중에 하나입니다. 슬로우 앤스테디 천천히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혼자 매매하실 때도 한탕 한탕 가져가시려는 게 아니라 천천히 꾸준하게 거래하시는 매매 습관이 생기셔서 수익률도 굉장히 잘 나오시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남들 암호화폐 다 시작해서 돈 벌고 있어서 나도 해봐야지 뭐 뒤늦게 업비트 설치하고 있는 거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거 급등 코인 소식 드리는 거 전부 무료니까 지금 비트코인 핫할 때 같이 돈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만드는 거고요. 저희 카톡방 입장한다고 해서 저한테 시드 컨설팅 받아간다고 해서 돈 드는 거 1도 없습니다. 21년도 불장 때 여러분 돈못 벌어가셔서 많이 아쉬우셨잖아요. 올해 다시 옵니다. 지금부터 어느 정도 공부하시면서 천천히 수익 내시는 습관을 들이셔야지 불장 때큰 수익 가능하십니다. 암호화폐 언제까지 미루실 겁니까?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밑에 나와있는 숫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나 카톡으로 매일 아침마다 급등코인 소식, 비트코인 진입 시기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